오늘 NCS는 어떤 유형 가져오셨는지 좀 알아볼까요?
오늘은 조직 이해 능력 파트와 경제 상식 파트, 이 두 파트에 대한 문제를 풀어볼 예정입니다.
음,
역시 쌤이 좋아하시는 경제 상식을 함께 가지고 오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저희가 만나볼 문제는요, 더빅스터디에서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첫 번째 문제는 조직 이해 능력 중에 국제 감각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문제를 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문제 1번. 다음 글에 밑줄 친 빈칸에 들어갈 지역으로 적절한 곳을 지도에서 고르면 됩니다. 자, 이곳 보안법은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처리돼 2020년 7월 1일부터 시행된 법안으로 이곳 내 반정부 활동을 처벌할 수 있는 내용을 골자로 합니다. 특히 외국 세력과의 결탁, 국가 분열, 국가 정권 전복, 테러리즘 활동 등 이것들을 엄격히 금지 처벌하고 해당 지역 내 이를 집행하는 기관을 수립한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뿐만 아니라 이곳의 공직선거 출마자나 공무원 임용자는 반드시 중국에 충성 맹세를 하도록 했고 학교와 사회단체, 미디어, 인터넷 등에 필요한 조치로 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국가안보교육도 시행하도록 했습니다.
음.
자, 이곳에 들어갈 지역, 지금 이제 지도를 보여드릴 건데요. 지도상에 네모칸 A, B, C, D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보기도 마찬가지로 A부터 D가 1번부터 4번인데 이 빈칸에 들어갈 지역, 해당하는 지역을 지도에서 A, B, C, D 중에서 한 곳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네. 와, 이게 지도까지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하다 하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쉬어가는 <laughs> 시간으로 지도 한번 보고 쉬어가면 좋겠습니다.
아, 쉬어가는 건가요?
아니, 저희가 사실 뉴스에서 이 뭐랄까 이슈 자체는 많이 다뤘어요. 그래서 홍콩 보안법이라고는 알겠는데 그래서 답을 고르려고 보니까 아니 지도가 나와 있어요.
지도에.
보통 이제 시험 문제 보기를 보면 뭐 1번 홍콩, 뭐 2번 대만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맞아요.
그쵸.
나오는데 한 번 더 조금 쉬어가긴, 자, 우리가 지도를 한번 보자 라는 생각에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아니 저는 그냥 홍콩이 섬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찾아봤는데 섬이 없는 거예요.
음.
다 내륙인데 못 찾겠더라고요.
홍콩도 우리나라에 제주도나 뭐 울릉도 이렇게 섬이 있듯이 홍콩에도 분명히 섬이 존재합니다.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홍콩에는 섬도 있고 내륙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점을 우리가 조금 감안한다면 이 중국 지도 안에서 좀 답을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답을 좀 제가 말씀을 드리면 뭐 아마 많은 분들이 맞추셨을 거예요.
네.
이 중국상의 홍콩은 C 지점에 위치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래쪽.
아.
혹시나 다음번에 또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대비해서 A와 B와 D가 어디인가, 이 지역들은 어디에 어떤 그 지역으로 우리가 도시로 볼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두 분께 짧게 퀴즈를 한번 드려볼게요.
네.
A는 이 위치, 보통 우리나라가 이쯤에 있는데 이 위치는 어디에 있을, 어떤 도시라고 혹시 생각이 드시나요?
어.
이 지역은?
저는 A와 B 사이에 있는 삐쭉 튀어나온 저 반도는 알 것 같아요. 산동반도 아닌가요?
반도를 아시는데 이 두 도시, 네,
<laughs> 네.
뭔가 베이징 맞습니까?
도시를 맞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베이징이고요.
어.
하나는 상하이가 있습니다.
맞죠? 그쵸, 상하이. 저 유명한 베이징과 상하이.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그렇구나.
A 지역이
골라볼까요?
<laughs>
베이징, B 지역이 상하이.
B가 상하이.
자주 나오는 도시들이니까요.
상하이.
중국 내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저기 있는 D 지역은
음.
D는?
티벳. 티벳도 종종,
티베.
티베.
티벳 자치구도 종종 나오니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네 가지 보기가 중국 내에서 간혹 문제로 출제되는, 특히나 요즘은 홍콩이 자주 나오긴 하지만 출제되는 도시이기 때문에 한 번쯤 숙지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뭐 너무 생소한 도시는 아니고 좀 핵심 도시를 보기로 내는 것 같네요, 쌤.
맞습니다. 이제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뭐 중국 내에 갑자기 이런 곳에, 그러니까 쓰촨 이런 곳은 한동안 나왔었어요, 문제.
아, 그렇구나.
근데 왜냐하면 쓰촨 대지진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나왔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트렌드들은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하. 음.
네, 국제 시사 이슈에 플러스 지리적인 위치까지 좀 감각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자, 이어서 다음 문제도 살펴볼까요?
다음 문제는 조직 이해 능력 중에 시장 전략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문제 소개해 드릴게요. 문제 2번입니다. 다음 글에 밑줄 친 빈칸 A에서 E에 들어갈 적절한 용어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입니다. 자, 내용. 경쟁자가 많아 포화 상태가 된 시장을 상어나 범고래 등 최상급 포식자가 많아 서로 치고받고 싸우느라 핏빛이 된 바다에 빗대어 표현한 것을 A 오션이라 하며, 심각하고 치열했던 경쟁 끝에 완전하게 몰락하게 된 시장을 B 오션이라고 합니다. 반면 치열한 출혈 경쟁을 벌이는 기존 시장과는 달리 경쟁이 없거나 미약하여 혁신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시장을 C 오션이라고 합니다. 또한 기존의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발상의 전환을 통해 새로운 가치의 시장을 만드는 경우를 D 오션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친환경 정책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가치를 창출하는 시장인 E 오션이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A에서 E에 들어갈 용어로 적절한 것을 순서대로 나열한 보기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1번부터 4번이 뭐 색깔도 있고요. 다른 용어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A에서 E에 들어갈 용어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쌤, 이거 보기에 답 없는 거 아니죠?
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함정이 숨어있기
<laughs> 네.
함정이
때문에 그거를
어.
있구나.
감안해서 맞추셔야 됩니다. 한 가지가 적절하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어.
왠지 마지막은 친환경이니까 그린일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E가 그린일 것 같다.
네.
네.
그리고 확실히 B는 다 죽었으니까 블랙일 것 같아요. 앞이 없는 깜깜한. 그래서 저희가 B랑 E는 확실히 알겠는데 나머지가 또 고민이 좀 되네요.
헷갈리네요. 이거 1번 A가 bloody인가요? 피나는?
피나는? 그래서 정답이 1번 아니면 4번일 것 같은데 4번, 1번, 2번, 2번, 4번.
피나네 bloody red. 아니요, 해보니까 2번, 4번 중에 왜냐면 green이 포함되어야 되니까 정답이 있을까요?
근데 또 C는 blue가 확실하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이 경쟁자가 없다. 그래서 아주 푸른 바다같이 블루오션이다라는 그 개념을 알고 있는데.
맞습니다. 정답을 말씀드리면 정답은 4번이라고
네.
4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일단 미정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bloody 좀 생소하긴 해요. 근데 이제 지문을 보면 핏빛이 된 바다.
맞아요.
그러니까 레드 오션이라고 일반적으로 많이 부르고요. 이와 유사하고 거의 동일한 의미로 bloody ocean이라는 용어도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A에 들어갈 용어는 다 맞는 거죠.
아,
Red 혹은 bloody.
그러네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케이, bloody는 내가 처음 들어봐. 틀렸어 하고 소거하고 넘어가는데 그러다 보면 E에 와서 이게 green 같고 이게 blue가 확실한데 답이 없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저 완전
맞아요.
함정이 A에 있었죠.
그랬어요.
맞죠? 이게 함정이었고 그래서 이번 기회를 계기로 red와 bloody가 같다라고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냈습니다. 다른 건 다 색깔인데 물론 다른 시장들도 비슷한 용어들로 치환되는 것들이 있으나 일부러 다른 것들은 다 색깔로 냈고 A만 bloody를 가져왔어요.
네.
여기서 함정이 좀 있었던 거죠. 그래서 bloody red는 똑같이 맞고 맞습니다. Black, 모든 것이 망했어요. 블랙아웃이 된 상태, 블랙 오션이라고 하고 블루 오션과 purple ocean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차이는 뭐냐면 똑같이 새로운 가치 창출, 새로운 발상 이런 것들이 추가되는 시장인데 블루 오션은 기존 시장과는 달리 아예 새로운 시장이에요. 없었던 게 새롭게 나오는 거고요. 블루 오션. Purple ocean은 기존의 시장에서 시작점이 다릅니다. 시장 red에서 blue가 추가된 거죠. 합쳐지다 보니까 purple ocean이라고 부릅니다. 이해되셨죠?
아하.
아예 새로운 청정 바다, 깨끗한 바다, 깨끗한 시장 블루 오션, 레드 오션에서 blue가 가미된 purple ocean. 그리고 마지막은 친환경, green. 이렇게 해서 정답이 2번, 2까지 green에서 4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저는 처음에 bloody 보고, 아, 헛웃음 졌거든요. 아이, 귀엽네. 뭐 이런 유치한 말을 이러면서 했는데 같은 말이구나, red랑.
맞습니다. 그래서 A가 모두가 다, 4개가 다 해당한다는 것을 우리가 빠르게 알아챘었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짧게 화이트나 yellow는 없는 표현인가요?
네, 이 용어들은 시장에서 크게 사용되지 않는 용어고요. 제가 또 함정을 위해서 이렇게 gray나 이런 것들을 좀 심어두었습니다.
네. <laughs>
아, 만든 용어구나.
네.
뭐 앞으로 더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 일단 당장은 자주 쓰이거나 뭐 있는 용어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편하게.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다음 문제 바로 또 확인을 해보죠.
다음 문제는 조직 이해 능력 중에 결제 규정에 대한 문제입니다. 문제 3번, 4번이 세트로 묶여있는 문제고요. 제가 문제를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3번에서 4번. 다음 결제 규정을 읽고 이어지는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결제 규정은요. 최고 결재권자, 즉 대표이사로부터 전결사항을 위임받은 자가 있을 때는 결재를 올리는 자가 결재란에 전결이라고 표시하고 최종 결재권자란에 위임받은 자를 기재해야 한다고 합니다. 단 결재가 불필요한 자의 결재란은 상향 대각선을 기입합니다. 여기서 전결이란 최고 결재권자, 즉 대표이사의 결재를 생략하고 자신의 책임하에 최종적으로 의사결정이나 판단을 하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단 이 전결사항에 대해서도 그 위임받은 자, 전결권자를 포함한 이하 직책자의 결재는 받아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결사항 규정 표로 제시되어 있는데 한번 보시죠. 지금 구분을 보면 영업비와 출장비가 나와 있고 각각 영업처 식대비 혹은 출장 유류비, 출장 식대비가 나와 있습니다. 그 오른쪽에는 금액 기준에 따라서 각각 결재 서류들을 누구까지 누구에게까지 결재를 받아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인 거예요. 가령 접대비 지출품의서 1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아래 당구장 표시로 되어 있죠. 동그라미 접대비 지출품의서는 동그라미인데 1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팀장에 체크가 되어 있네요. 동그라미가. 그러면 팀장님까지 결재를 받아야 되고 똑같은 10만 원 이하의 금액을 썼다 할지라도 지출 결의서, 아래 당구장 표시에 나와 있는 이 삼각형 지출 결의서는 본부장님께까지 결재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결사항 규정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네. 음.
자, 여기까지가 문제 설명이고요. 본격적인 문제 3번 소개해 드릴게요. 영업팀 사원 A씨는 최근 거래업체 구매팀과 점심 식사를 하고 20만 원을 지불했습니다. 자, A씨가 작성한 결제 양식으로 적절한 것은 인데요. 지금 결제 문서에 결제 양식이 나와 있습니다. 1번, 2번은 접대비 지출 품의서의 결제 양식이고 3번, 4번은 지출 결의서의 결제 양식이 나와 있습니다. 20만 원, 그리고 동그라미 세모 아까 우리 설명드린 내용에서 찾아서 적절하게 결제 양식을 만든 것, 보기 한 가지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저는 이 양식 자체가 굉장히 생소한 것 같아요. 이런 서류를 작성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되게 새로운데 뭐 그냥 따라서 하긴 하는데 이게 답이 맞나 모르겠네요. 2번 했거든요.
그러게요. 저도 2번 나왔어요.
정답은 4번입니다.
네.
4번이에요?
아무래도 이런 문제들은 실제 인턴이나 아니면 올드루키라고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잖아요.
어렵다.
근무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이 특히나 근무 경력 중에서도 그 현업 필드에서 막 이렇게 영업이라든지 이런 업무보다는 문서를 작성하는 보고를 올리는 그런 포지션에 있었던 분들이 좀 잘 푸는 문제긴 해요.
네.
좀 소개를 드리면 지금 1번과 2번은 접대비 지출 품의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네.
위에 써져 있잖아요.
네.
그런데 20만 원입니다. 20만 원. 20만 원을 지불했으니까 앞서 말씀드린 표에 20만 원 이하에 해당되는 구간이고요. 그러면 접대비 지출 품의서는 본부장님께까지 결재를 받아야 되고 지출 결의서는 대표이사님께까지 결재를 받아야 돼요. 우리가 여기까지는 알 수 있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접대비 지출 품의서는 본부장님께까지 결재를 받아야 돼요. 근데 팀장님께까지 결재를 받겠다. 당연히 틀렸겠죠. 2번 본부장님께까지 결재를 받겠다. 그리고 최종 결재란에 본부장님을 씁니다. 하지만 틀린 것은 이 상향 대각선은 이분께는 결재를 안 받아도 됩니다 라는 의미라고 아까 위에 제시가 되었어요.
네.
그런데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조직 내에서 보통 팀장 위에 본부장이 있잖아요. 그 팀을 이끄는 본부장님.
그쵸.
그러니까 팀장님께 결재를 받기 전에 그 이하 직급자분들에게는 결재를 받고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는 게. 근데 만약에 본부장님께 이러한 결재 양식을 가지고 결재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야, 팀장한테도 결재 안 받은 걸 나한테 결재 받으려고 해?
아.
라는 핀잔을 받게 되죠.
음.
그래서 아까 앞선 내용에서 이 전결 담당자 이하 직급자에는 결재를 받는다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대각선이 틀리게 된 거고요. 지출결의서의 경우에는 우리 대표이사님께까지 결재를 받기 때문에 본부장님이라고 되어 있는 3번 보기는 틀렸고 4번 대표이사님께까지 결재를 받고 만약에 대표이사님께까지 결재를 받는데 여기에 상향 대각선이 만약에 쳐져 있으면 틀린 보기가 되겠죠.
아.
음.
대표님한테 결재를 받아야 되는데 팀장한테도 결재를 안 받고 본부장한테도 결재를 안 받고 다이렉트로 그냥 사원이 <laughs> 대표님 이거 결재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야, 니네 팀장이나 본부장한테 허락을 받고 확인을 받고 와라 라고 또 핀잔을 주시겠죠.
어.
그래서 그때는 각오를 해야겠죠.
그때 사표를 같이 내야겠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하 직급자에게는 결재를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비워둔 건 어떤 의미예요?
음.
비워둔 거는 결재를 받는다라는 의미죠.
아, 앞으로
음.
팀장님께 가서 여기서 확인, 뭐 결재를 받고요.
받겠다.
그리고 또 본부장님께 가서 결재를 받고 다시 올라가서 확인 받으면 그 다음 최종 대표이사님께 결재를 받는 요 보고 라인을 우리가 과거에 근무 경력이 있으면 조금 수월하게 풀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저희가 이 결재 규정 까먹기 전에 바로 이어서 연결된 문제 알아볼까요?
그래서 제가 바로 세트 문제로 하나를 더 준비했습니다.
아하.
문제 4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인사팀 사원 B씨는 신입사원 면접을 위해 지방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출장에 소요된 비용은 왕복 유류비 24만 원, 식비 6만 원, 총 30만 원이겠네요. 자, 이때 B씨가 작성한 결재 양식으로 적절한 것은 입니다.
네.
1번과 3번은 출장 계획서가 나와 있고요. 2번과 4번은 청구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때 적절한 보기 한 가지가 있어요. 결재 양식, 출장 계획서와 청구서 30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전결사항 규정에 의거해서 1번, 4번 중에 1번에서 4번 중에 적절한 것 한 가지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뭐 계속적으로 힌트를 드리면 출장 계획서는 30만 원일 경우 팀장님께까지 결재를 받고 청구서의 경우 대표이사님께까지 결재를 받는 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걸 기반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바로 3번 나오는 것 같아요.
정답인가요?
3번으로 푸셨나요?
네, 저 3번이요.
네.
정답은 3번입니다.
어.
아마 바로 나오신 걸 봐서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는 정확하게 감을 잡으신 것 같아요.
네.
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말씀드렸다시피 접대비 지출 품의서는 30만 원 썼으므로 팀장님께까지 결재를 받아야 되는구나. 팀장님 전결, 최종 결재 팀장. 이때 대각선을 쓰는 거예요.
음.
팀장님께까지만 결재를 받으면 되는데 굳이 뭐 본부장님께 대표이사님께 가서 또 해주세요라고 하면 야, 그거 팀장님까지만 받으면 되는 거야 라고 또 핀잔을 받을 수 있으니 그때는 또 각오를 하고 있어야겠죠.
윗분들한테. 예. 마찬가지로 사표 준비하시고. <laughs> 네.
그래서 대각선을 이럴 때 표시하는 거고요. 2번, 4번 청구서는 대표이사님께까지 결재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 이하 직급자는 다 결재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상향 대각선이 표시가 되면 안 될 텐데 2번과 4번은 표시되어 있으므로 적절하지 않은 보기겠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아니, 실제로 이런 문제들 좀 풀어보니까 나중에 입사 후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것도 되게 단순한 건데 알고 있으면 이쁨 받는 신입사원이 되겠죠.
네.
이런 것들 기본적인 거 하나하나 잘 지키는 아주 이쁜 신입사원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꿈을 펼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문제를 내봤습니다.
아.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또 다음 문제도 소개를 해주실까요?
다음 문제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경제 파트 문제입니다.
<laughs> 네.
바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수요와 공급에 대한 문제입니다. 문제 5번. 다음 중 수요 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입니다. 지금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 가로축은 수량, 세로축은 가격이 나와 있고요. 수요 곡선, 공급 곡선 보이실 겁니다. 그 만나는 지점이 보통 이제 가격이라고 하는 시장 가격이 결정되는 지점이고요. 이 그래프를 바탕으로 보기 중에 적절하지 않은 것 한 가지 골라주시면 돼요. 자, 보기 소개해 드릴게요. 보기 1번, 대체재의 가격이 상승할 경우 수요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한다. 2번, 제품에 대한 광고를 진행할 경우 수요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한다. 3번, 제품 생산 기술이 발달할 경우 수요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한다. 공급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한다. 4번, 제품에 부과되는 세율이 높아질 경우 공급 곡선은 우측으로 이동한다. 다 지금 모든 곡선들이 우측으로 이동한다고 보기가 제시되어 있어요.
음.
이 중에 한 가지는 좌측으로 이동하겠네요.
네.
이걸 우리가 알고 과연 네 가지 중에 네 개 보기 중에 어떤 한 가지가 좌측으로 이동하는 상황일까를 감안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한 가지만 골라주시는 문제입니다. 아마
답을 저희 같은 답 나온 것 같아요.
답은 그런가요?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4번.
4번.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laughs> 아마 정확하게 이론 지식을 가지고 풀으셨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네.
간단하게 풀이를 해드리면 앞선 그림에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 이렇게 X자로 만나고 있었잖아요.
네.
그게 우측으로 이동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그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한다. 그럼 이렇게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한다고 가정을 하고 가로축이나 세로축 하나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나머지 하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로 푸는 것이 가장 쉽고 빠르게 풀 수 있어요.
음.
자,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는데 가격이 그냥 고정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가격이 고정되어 있으면 수량은 어떻게 되나요? 가로축의 수량은 증가를 하게 되겠죠.
그쵸.
수요 수량도 증가하고 공급 수량도 증가합니다. 자, 이 개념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는 것은 가격이 똑같을 때 수량이 증가한다.
네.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보기 1번, 대체재의 가격이 상승한다. 예를 들어 우리가 콜라 회사면 콜라와 사이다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사람들이 톡 쏘는 맛을 느끼고 싶어 할 때 콜라나 사이다를 보통 선택하는데 사이다의 가격이 막 올랐어요. 우리는 가만히 있었는데 똑같은 가격에 팔고 있었는데 콜라를 살까 사이다를 살까 고민하던 사람이 아, 사이다가 비싸니까 콜라를 사야겠다.
음.
더 많이 살려고 하는 니즈가 생기다 보니까 수요의 수량이 증가합니다. 맞죠? 광고를 진행해요. 사람들이 몰랐어요. 와, 저런 제품에 저런 기능이 있어. 되게 좋네. 우리는 광고만 집행했을 뿐인데 가격도 올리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관심을 갖고 막 우리 거를 이제 살려고 해요. 콜라를 막 살려고 해요. 수요 곡선, 수요하는 수량이 더 증가하게 되고요.
네.
제품 생산 기술이 발달해요. 똑같은 콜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 제품 하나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생산 비용, 원가 이런 것들이 그 생산 기술 발달을 바탕으로 더 절감하게 되겠죠. 그러면 같은 가격이면 더 많이 우리가 팔아야겠구나. 시장에 더 많이 공급해야겠구나. 공급 수량도 증가합니다. 하지만 세금이 늘어나요. 하나를 팔면 세금을 많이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야, 이거 어차피 똑같은 가격에는 팔아봤자 많이 안 남잖아. 과거에 비해서 뭐 많이 팔 필요 있겠냐?
그쵸.
시장에 많이 공급할 필요 있겠어? 라고 하며 같은 가격이라고 하면 공급량이 줄어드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음.
세율이 높아질 경우에는 공급량이 줄어들어요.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지식을 반영하면 정답이 4번. 4번의 경우에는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쌤, 저 궁금한 게 이게 세율이 부과되면 수요, 그러니까 가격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공급자한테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저는
물론 수요에도 영향이 있죠.
음.
그러니까 공급이 그대로가 되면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우리는 당연히 그 사기업이라고 하면 콜라를 만들면 이윤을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그만큼 증가했으면 매출액도 올리기 위해 당연히 가격도 올리겠죠.
그쵸.
그럼
네.
음.
수요량은 아마 감소하는 효과를 가져올 텐데 현재 보기에는 공급 곡선에 대한 걸 물어봤기 때문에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한다가 적절한 이 수정된 내용일 겁니다.
네. 음. 음.
저는 그 3번 같은 경우는 기술이 발달한다라는 의미를 사실은 이게 그 생산비를 줄일 수도 있지만 그 기술비가 더 올라갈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을 하면 생산 기술이 굉장히 발달해요.
네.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이 기술로는 똑같은 시간에 하나밖에 생산을 못했는데 더 발달된 기술로 똑같은 시간에 두 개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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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케이, 더 많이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경제 이론이라서 우리가 조금 더 보편적으로 생각하면 3번 같은 경우 기술이 발달한다고 하면 공급이 늘어난다라고 좀 이해하시는 것이 문제를 푸는데 조금 더 수월한 접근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아마 생산이 쉬워지니까 공급이 늘어난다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강의 총 정리해줄 원포인트 레슨 부탁드릴게요.
음.
사실 아시다시피 1번부터 4번, 5번 이렇게 막 숫자로 계산해서 푸는 문제는 없었어요.
음.
대신에 1번 지도에 내가 홍콩의 위치를 모르면 답이 홍콩인 걸 알고 있더라도 A, B, C, D 중에 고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2번, 분명히 레드오션인 건 맞는데 bloody ocean, 그린 오션이 맞나 옐로우 오션? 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런 조직이해 이론 지식이 필요한 영역들은 확실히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찍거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한번 나왔을 때 우리가 확실하게 그냥 암기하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레드오션과 블루오션은 같다. 그리고 제품 생산 기술이 발달이 되면 공급량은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반드시 숙지하고 외우고 넘어가면 다음에 문제 나왔을 때 실수도 하지 않고 빠르게 푸는 가장 지름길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